안녕하십니까, 대니엘윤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요, 아이에스씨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이에스씨 영어로 돼야 되거든요. 영어로 아이에스씨 이렇게 봐야 되고요. 와, 어저께 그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 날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가 올랐거든요. 그래서 양대 장봉이 나왔습니다. 윗꼬리 약간 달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마무시하게 많이 올랐죠. 자, 그래서 아이에스씨가 무슨 무섭게 무시무시하게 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제가 제가 오늘 영상 찍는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은 뭐 장이 안 서는 날이죠. 어, 연말에 맨 마지막은 장이 안 서죠. 그래서 어저께 종가를 보면서 가봐야 되는데요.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입니다. 그죠? 요거 기억하시고요. 제가 과거에 이 종목을 소개를 했더라고요. 요 보시면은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 제가 보세요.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 제 영상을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금방 요거 이해하실 거예요. 무려 점수가 구십 점 나왔고요. 제가 당시에 언제 소개했냐 보니까 이만 육천 원일 때 제가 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은 날짜가 어디, 어디에 나오냐면은 여기 좀 있으면 지만은 이천십사 년 한 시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할 때였거든요. 요거 좀 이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칠월 십사일 기준으로 제가 이거를, 어, 소개를 했고요. 유튜브 올리는 날짜는 속이질 못할 거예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요때 팔월 오일 날 제가 올렸더라고요. 그럼 칠월 십사일 그 이전에 올렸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이렇게 확인이 가능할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차트 보시면은 제가 칠월 십사일이면 여기네요. 여기 칠월 십사일이면은 종가가 이만 육천 원 나왔네요. 그죠? 종가가 이만 육천 원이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사라고 했을 때 아마 샀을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네, 이만 육천 원이면 샀겠네요. 종가 기준으로 샀어도 충분히 매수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빼도 박도 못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음, 칠월 십사일, 사일이죠. 이만 육천 원 종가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피씨 버전은 잘 보일 것 같거든요. 피씨 버전으로 한번 보세요. 이만 육천 원이 나올 거고, 그 이후로는 좀 떨어졌는데 가파르게 올라갔죠. 얼마까지 올라갔냐면은 삼만 원 올라갔죠. 여기에도 삼만 원 했고요. 여기도 삼만 원 했습니다. 그러면 요때 팔아야 되는 타이밍이죠. 요때 삼만 원에서 삼만 오, 삼만 삼천 원이고 삼만 오천 원까지 간다고 제가 이야기했죠. 내재가치. 그러면 제가 칠월 달부터 시작을 해갖고 중장기로 투자를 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지금 삼만 오천 원 나왔으니까 지금 매도하시면 되죠. 그죠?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제 가격 보시고 이거 제가, 제가 영상을 찍었을 거거든요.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 채널 보시고, 어, 괜찮다라고 판단되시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까지 해주세요. 제가 이제 새해부터는, 뭐 내일부터는 새해죠. 새해부터는 제가 실시간, 어, 장중 방송을 해서 여러분들과 호흡하면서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도 좀 소개 어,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경력사항이 이렇게 아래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이 경력사항 보시면 제가 이데일리나 매일경제에서 티비 상담을 많이 해줬고요. 또 제가 패널로 출연을 많이 해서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할 때는 제가 패널 출연했던 걸 또 잠깐 소개해드리고 할 건데요. 거의 제가 삼백여 종 추천을 했더라고요. 다 계산을 해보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이백팔십여 종이 짧게는 일주일 이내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온 것도 있고요. 어, 길게는 지금 상황에서 한 여섯 배, 일곱 배로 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이 년 지나서, 일 년 지나서요. 자, 그래서 중장기 제가 사실 가치 투자 같은 부분을 많이 소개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서론이 좀 길었는데 제 채널, 어, 알림, 좋아요, 구독까지 알림 하라는 이유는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 다음에, 어, 바로 여러분들 피씨 하면서 뜨거든요. 제가 시, 아, 그 실시간 방송할 때는요. 피씨 버전에서도 딱 보면은 금방, 어, 알림, 알림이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또 하나 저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예요. 저 직통 전화번호거든요. 저쪽으로 어, 상담받고 싶은 분들은 이 아이에스씨 지금 매도 시점이 너무너무 중요해졌거든요. 그래서 상담받고 싶은 분들은 저 전화번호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입니다. 자, 요 아래에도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거든요. 여기서 문자 일 번, 일 번은 이제 상담받고 싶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일 번하고 아이에스씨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을 같이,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도 전략을 좀 잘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 들어갈 거냐 이런 부분들이 너무너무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뭐 지금은 제가 채널을 좀 활성화시켜 보려고 이런 상담도 하고 하니까는요. 제 전화번호 노출시켜 놨으니까 언제든지 보시고 문자 일 번 아이에스씨 시간 많이 지나서 좋으니까는요. 아이에스씨에 궁금하신 분들은 일 번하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어, 제가 거기에 대한 답장을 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과거에 아이에스씨 어떻게 소개했는지 한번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앞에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자, 피이알 같은 경우는 되게 높습니다. 그죠? 자, 칠십칠 정도 나왔는데요. 어, 어저께 제가 오늘 영상 찍는 날짜가 칠월 십사일 수요일이거든요. 아, 제가 시간을 보니까는 한 시 한 삼십오 분 정도 되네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뭐 짧게 짧게 가볼게요. 뭐 자꾸 보면은 자랑하는 것 같아갖고 요 정도 좀 민망해서 요 정도만 보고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점수가 구십 점 나왔다는 건 상당히 좋게 나온 거거든요. 그럼 구십 점이면은 제가 볼 때는 중장기로 가라는 이야기를 제가 아마 할 것 같아요.
종가로는 이만 육천오십 원인데 지금 좀 올랐더라고요. 그죠? 네, 올랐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지금 현재가거든요. 자, 볼게요. 자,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하죠. 자, 요렇게 하면은 새로 고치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오늘 마지막에 보여드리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날 지금 한 시 사십 분에 장중이죠. 자, 그래서 얼마 하고 있죠? 네.
이만 육천오십, 이백오십 원 하고 있죠. 지금 정도 사면 아주 반응 좋고요. 한 삼만 한 오천 원까지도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자, 이 생각 때문에 제가 이 시점에서 여러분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자, 보셨죠? 제가 이게 삼만 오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넘어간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죠? 이거 보신 분들, 제가 지금 제 주식 꿀버스 여기 오시더라도 이건 못 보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회원님들한테만 제가 공개를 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날 제가 올려드렸다고 계속 말씀드렸고, 팔월 오일 시점에서는 공개를 좀 했다가 지금 다시는 가렸습니다. 근데 이 아이에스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전략을 딱 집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전략을 딱 집어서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점수가 구십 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아마 제가 적극적으로 어, 투자하시라고 했는데, 어, 요때 보니까 지금 삼만 오천팔백 원이니까 어, 내재가치 목표가도 이미 나왔죠. 내재가치는 항상 중장기입니다. 중장기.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아이에스씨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 실력을 좀 보셨다 그러면은 어, 종목, 어, 상담받고 싶다 하면은 문자 일 번 아이에스씨, 자, 대응 전략, 뭐 매도 전략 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대답해 드리고요. 제 채널, 어, 좋아요, 구-, 구독, 알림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에 실시간에서 여러분들 방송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니엘윤이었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